국제유가 50달러 이탈, 업종별 엇갈린 희비. 자, 유가가 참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바로 10월이 딱 들어가는 순간까지만 하더라도 76불, WTI 기준으로 76불을 찍었다가 이제 50불을 이탈을 했습니다. 다시 지금 조금 회복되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지금 오늘 굉장히 변동성이 큰 상태예요. 50불 밑에서 뭐 내려갔다 왔다 갔다 좀 반복하는 것 같은데요. 뭐 100불 간다고 얘기했다가 지금 50불이 깨졌어요. 자, 그러고 나니까 이제 뭐 갑자기 뭐 항공주 같은 데는 신난다고 또 뭐 기름값이 싸다 이러는데 나쁜 곳들도 있을 거고 앞으로 우리가 좀 기대해 볼 만한 곳도 있을 것 같아요. 뭐 향후 유가 전망을 혹시 뭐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그리고 우리가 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나 업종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방금 말씀하신 대로 한 두 달 전만 해도 내년도에 유가 100불 얘기가 나왔었는데 지금 50불이 깨지는 상황에서도 여전히 대부분의 분석가들은 내년도에 한 70불에서 75불 정도 간다고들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죠.
그냥 그만큼 전망치가 좀 내려온 정도지 뭐 50불대에서 계속 놀 거야 이렇게 보는 분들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엔 그렇게 보는 분들이 많아서 유가는 어떻게 보면 50불 이하로 좀 내려가는 기간들이 좀 상당 기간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최근에 유가 하락은 당연히 트럼프의 강력한 의지. 근데 이게 사실 연준하고 싸우다 보니까 나온 어떤 말싸움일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연준이 하는 스탠스가 계속 금리를 빨리 올리다 보니까 이런 것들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제어를 하려다 보니까 다른 것들을 찾다 보니까 유가를 좀 박살을 내야겠어 이런 식으로 한 거고요. 거기다가 사우디 언론인이 또 사건이 나면서 아주 사우디 그 목을 잡을 수 있는 이슈가 생긴 거죠. 그래서 트럼프가 아주 신이 나서 계속 사우디를 압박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감산을 못하고 있고, 뭐 이란에 대해서도 제재를 했지만 8개국이 예외를 받다 보니까 이란은 여전히 한 85% 정도를 정상으로 지금 수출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원유 감산이 거의 안 되고 있는 상황들이 지금 겹치면서 이런 현상들이 급락을 좀 맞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렇죠.
뭐 셰일가스 그 원가 수준이 한 45불 정도 내외로 보기 때문에 유가가 아무리 내려가도 미국의 셰일가스 업체들이 또 지장을 받을 수 있는 45불 이하로 급락하지는 않을 거고요. 제 예상은 45불에서 55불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뭐 박스권이 좀 예상이 되고, 지금 수혜주로 많이 거론되는 게 아무래도 항공주가 원가의 30%가 기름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수혜, 그리고 뭐 해운주, 또 물류 관련주, 유통주들, 그리고 뭐 석유화학주들은 또 정유주들하고 좀 스탠스가 다르거든요.
그렇죠.
석유화학주들, 뭐 대표적인 종목 중에 한전, 뭐 이런 식으로 수혜주고, 피해주는 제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정유주들, 그리고 뭐 조선주들, 뭐 건설주들 이런 식으로 좀 평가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은 수혜주다 피해주다 이런 식으로 되지만 또 이게 유가의 하단 정도 되면 또 상황이 변하거나 이렇게 반전이 되게 되면 또 수혜주랑 피해주가 또 바뀌는 이런 현상도 좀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유가 같은 경우가 일단은 뭐 김동엽 파트너가 이야기를 할 때는 지금 수준에서 크게 오르지도 뭐 내리지도 못하나 5불 정도 위아래로 정도 보시는 것 같은데요. 이 상태에서 그렇다면은 일단은 현재 좀 수혜주, 뭐 피해주라고 이야기를 해서 뭐 하락한 것도 있고요. 뭐 상승을 좀 맞이한 것도 있는데 이게 급반전을 할 수도 얼마든지 있다라는 이야기를 좀 주셨어요. 자, 다음에는 최성민 파트너가 볼 때 이 유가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시나요?
먼저 뭐 시청자 여러분들이 좀 느끼기 쉽게 좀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저기 crude oil 차트를 한번 좀 보여드리면요. 상당히 급격하게 하락을 했습니다. 유가가 왜 이렇게 지속적으로 하락하느냐, 또는 이제 하락해서 왜 올라오지 않는 이유를 먼저 찾는 게 좀 우선일 것 같은데요. 두 가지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첫째는 이렇습니다. 유가가 올라오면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가속화되고, 그렇다면 금리를 2019년엔 적어도 세 번은 올려야 될 것이고, 그러면 증시가 다소 흔들릴 수도 있게 되는 경기 침체 국면에 들어가서 2020년에는 트럼프의 대선에 악영향을 줄 수도 있다라는 가정이고요. 둘째는 G20, G20 정상회의가 끝나면 이제 12월 초에 이제 오펙 회의가 있을 텐데, 트럼프 대통령은 이제 기름 가격을 하향 안정화 시키고 싶을 것이기 때문에 감산은 좀 어려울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는데, 감산이 있을지언정 감당할 만큼의 감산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렇다면 원유값, 이 기름값이 하향 안정화되면 금리 인상의 속도는 둔화될 것이고 경기는 다시 불씨가 일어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데, 수혜주를 찾아보면 저는 수혜주는 뭐 일단은 바이오주입니다. 이제 저인플레이션으로 만약 돌입하게 되면 골디락스 장이 올 것이고, 성장주를 찾는 측면에서 바이오주가 대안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뭐 LLC 저가 항공사라든지 아니면 뭐 한국전력이라든지 이제 쉽게 찾을 수 있는 종목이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을 수 있는 건 당연하지만, 앵글을 조금 달리하면 바이오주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유가가 사실 오르지 못한다, 사실 뭐 하락을 한다라고 하면은 물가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그러면 인플레이션을 좀 걱정을 했던 상황에서 별로 그럴 수 없다라고 하면 골디락스 상황이 올 것이고, 이때 성장주를 찾는 곳에서 우리는 바이오에도 한번 집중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이야기를 주셨는데요. 자, 뭐 충분히 설득력 있는 이야기였죠. 뭐 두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우리가 이번 유가가 내려와 있는 지금 상황에서 좀 쳐다볼 게 그래도 좀 많겠다, 이 시장에서 좀 건질 게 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동근 파트너가 볼 때는 어떠십니까?
그 피해나 수혜 업종에 대해서는 우리 김동엽 파트너께서 이제 미리 언급했습니다만 비슷합니다. 동일하네요. 수혜주는 이제 항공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받고, 피해는 이제 정유나 플랜트 건설이라든지 조선 뭐 이런 쪽으로 이렇게 봤는데, 유가 50불 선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린다라고 하면 지금 사실 유가의 작품은 지금 70불 선, 75불 선에서 떨어진 거는 트럼프 대통령 작품 아닙니까? 먼저 이제 시장에서는 이란발 경제 제재에 대한 기대감으로 정산을 좀 많이 했었고요. 해다가 이제 사실 8개 국가에 대해서는 또 면제를 해주니까 또 많이 생산했던 부분들이 시장에 풀려 나오면서 유가가 빠져버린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트럼프 같은 경우는 이제 사우디가 또 감산 쪽으로 들어가려고 하니까 가스커지 언론인 피살건을 들이대면서 이제 또 사우디의 발목을 잡았던 부분들이 있었고요.
네.
여기에 이제 중요한 핵심이 있는데요. 지금 75불선에서 50불선까지 빠진 거는 저는 좀 단기간에 좀 많이 빠졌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고, 트럼프 대통령도 저는 열일을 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 열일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냐면, 사실 그 미국이 사우디에 판매하려고 했던 무기가 있습니다.
네.
예, 이 부분을 지금 팔았거든요.
네.
150억 불 정도 되는 사드를 팔았습니다. 16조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부분을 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은 이제 또 G20 정상회담 나오고 난 이후에 사우디에 면죄부를 줄 가능성이 있죠. 자, 니네들이 원하는 감산을 조금 해라 라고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다음 오펙 12월 초 6일이니까 오펙 그 회의에서 아마 사우디가 약간 유리한 쪽에 나오는, 주가가 부양되는 이런 쪽이 나올 것 같아요.
6일입니다.